배워서 남주자라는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Joyst kim입니다. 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이번 일 회차에서는 스마트폰의 구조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. 스마트폰은 컴퓨터에 휴대전화 기능을 결합한 손안의 컴퓨터입니다. 다 알고 계시죠? 스마트폰 살펴보기에서는 전원 버튼, 음량 버튼, 홈 버튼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. 스마트폰 하단의 취소 버튼, 메뉴 버튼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홈 버튼을 가볍게 터치하면 실행되고 있는 앱을 종료하고 홈 화면으로 되돌아옵니다. 상단 바를 아래로 쓸어내리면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버튼이 나타납니다. 스마트폰의 화면 구성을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. 홈 화면에서 Apps 아이콘을 누르면 앱들의 원본이 있는 곳이 나타납니다. 위젯이란 시계나 날씨 등 스스로 독립적으로 기능하는 어플들을 말합니다. 알림창 화면은 스마트폰 상단을 가볍게 쓸어내리면 열립니다. 빠른 실행창 화면은 아이콘을 하나씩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. 스마트폰 제대로 익히고 배우면 인생이 즐거워집니다. 계속하여 자료 공유토록 하겠습니다.